선생님이다! 와, 첫 학교를 여학교로 배정받았으나 아, 여자애들한테 난리 나겠다. 잠깐만요. 학생들이 마음을 닫고 있었는데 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고 학생들이 결국 마음을 열었습니다. 저는 멀리하고 있었지만 학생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하면 뭐 하는지 물어보고 만나자고. 마지막으로 귀여운 학생들 사진 몇 명만 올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버렸니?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유하유하. 오늘의 컨텐츠 선수들의 직업을 제가 사전에 올려달라고 했죠. 그것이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났나 하면은 요즘에 제가 말이에요, 정말 나태하고 게으르고 그냥 엉덩이가 개무거워 버리는데 다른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그것을 반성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제 제가 밖을 나가서 누군가를 만날 건 아니니까 트수들에게 한번 부탁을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자. 평범하게 땅 파러 다닙니다. <gasps> 와! 나 이거 들은 적 있어. 포크레인이나 이런 중장비 이거 자격증을 따면은 평생 먹고 산댔어. 기술이 최고다. 근데 어렸을 때 우리 다들 한 번쯤은 근데 꿈꿔보지 않았어? 이 운전대에 앉고 싶다. 그런 생각하는데 이제 어른이 되고 나서 여기 앉으려면 자격증 무지막지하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을 그때는 몰랐지. 졸릴 때 잠 깨기 너무 좋더라고요. 아, 정확히 틀고 계시네. 제가 잠 오는 유튜브는 아니잖아요. 저의 직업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이 나라를 지키고 있는 군인. Oh my god! 이 하늘에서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내려왔군요. 와, 눈이다. 요즘 같은 추운 날씨 눈이 정말 많이 내리는데요. 아침 6시 반에 일어나서 옷을 입고 바로 oh my god! 아짜리! 그렇게 다 치우고 나서 밥을 먹고 나서 또 눈을 치우러 가요. 아이고야 세상에. 가는 길에 염화칼슘도 뿌려줘요. 그러면 눈들이 도로록 단단해집니다. 그래도 경계근무서고 보수작업도 하면서 항상 열심히 나라를 지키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이렇게 진짜 이렇게 파면은 너무 춥고 너무 힘들 것 같아. 감사하다 진짜로. 직업을 쓰라고! 여친 구함 광고를 하지 말고 직업을 쓰라고 직업을! 해 다지를 왜 갑자기 였다가 쓰는 거야? 그 자기를 왜 이렇게 비하를 해? 왜 근데 귀엽게 생겼어? 아, 연애를 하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목표로 했어? <gasps> 직업이 다이어터시구나? 한 달만 10kg 가까이 뺐어? 저도요. 저도 필요해요. 와, 이것까지 인증까지. 근데 이 친구 혹시 제가 혹시 소신 발언 하나만 해도 될까요? 이거 색깔이랑 이거 무늬가 병원 환자복인 줄 알았어요.
근데 다시 굴락의 길을 걸을 듯.
<laughs> 너무 무리하게 빼서 병원 간 건가? 그럼 <laughs> 다행이다예요. 그래, 이게 살을 빼면은 이게 자존감도 올라간다니까? 야, 근데 자만하지 않고 지나친 자만심을 경계해서 스스로를 더 멋있는 사람으로 만들고 싶은 다이어트 방법도 적어주셨다! 즉 하루에 500칼로리만 먹습니다.
그래도 이 친구 생각이 진짜 괜찮은 게 원래 보통 자기가 불행하고 자기가 막 자존감이 낮고 이런 건 남 탓하고 세상 탓하기 마련이거든? 근데 다 내 잘못이며 업보다라고 생각하는 건 자기를 바꾸겠다는 소리거든. 열심히 하는구나. 중량도 열심히 치렴. 모르는가? 이것은 사회복지사라는 것이다. <laughs> 짜리 잠깐만 짜리. 난 어려서부터 히어로를 꿈꿔온 소년이다. 히어로는 어떻게 되는가? 특수능력도 없는 나는 약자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다. 무슨 직업이냐고? 와! 그냥 이렇게만 써져 있는데 그냥 멋있다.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힘을 쓰고 약자를 위해 서는 강자 같은 사회복지사라는 일을 하고 있는 인간이다. 힌남노 때 가까운 지방인 포항을 휩쓸고 갔을 당시 집을 하루아침에 잃고 전자 가지나무가 날라와 부순 일들이 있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감출 수 없었고 내 안에 사회복지사가 외쳤지. 도와라. 와, 이런 나무들이 집에 꽂혀서 집이 무너지는 것을 본 나는 눈물을 머금고 이 나무들을 치우기 위해 고생을 했다고. 뒤에 빨간 아저씨들은 바로 해병대라는 것이다. 이거 바뀌었잖아. 이거 라는 것이다가 아니라 해병대가 커져야 되는데. 아이들에게 도시락을 만들어주는 컨텐츠. 와, 진짜 곳곳에서 활약하는구나. 와, 너무 귀여워! 헌혈도 하고 약한 자를 구하고 싸우는 것이 히어로가 아닐까. 박수 갈 때 드립니다. 이거를 직업으로 삼는다는 건 진짜 멋있다. 아니 다들 뭐 무슨 백수들밖에 없을 거다 막 이러더니 아닌데? 치열하게 살고 있구만. 이게 어떻게 잡부야 근데? 와. <laughs> 와, 보기만 해도 어지럽다. 와, 실물로 보니까 더 어지럽다. 야, 내가 이런 직업들을 언제 막 들어보고 언제 알아보고 그래. 지금 이렇게 일해서 지금은 내 셋을 키우고 있다고요? 와, 애국자시네. 아버지가 되면 진짜 대단해지는 것 같아. 바리스타시구나. 와! 잘생긴 바리스타 오빠? 이런 주문이 오면 눈물 따는데 5분 정도. 난가? 와!
이건가?
너무 맛있겠다. 망고 크로플인가봐. 와, 바리스타면은 와, 진짜 그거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여자친구한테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커피를 타주는, 그것도 기계로! 자기야 일어나야지 하면서 커피 향이 싹!
키키키키 지금 보는 글 작성자입니다.
싹 퍼지면서, 아.
아쉽게도 뽀수보다 한 살 어린 응애입니다.
DJ? 와! 너무 멋있어! 옷도 잘 입으시네. 와, 제드. 얼굴은 몰랐지만 되게 <laughs> 예쁘게 생기셨네. 우와. 와, 이런 거 다 만져가면서 이거 조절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저는 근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영상 보기만 해도 기가 빨리긴 하네요. <laughs> 얼굴에 특수 표시해놓은 거. <laughs> 귀여워. 시간 되면 버스 놀러 오실. 근데 궁금은 하다. 궁금은 한데 나 거기 가서 개 찐따처럼 이러고 있으면 사람들이 쟨 뭐야? 웬 찐따가 들어와서 부르리는 거 아니야? 이러고 생각하면 어떡해.
제 직업은 뭐가 많습니다. 전직 카페 사장이자 현직 로스팅 회사 대표이자 대표 일꾼인 저의 직업은 첫 번째 애둘 아빠입니다. 아유 귀여워! 이 여자다 싶은 여자와 결혼해서 <laughs> 어허! 악마 같은 두 아들이요? 머리가 길어서 딸내미인 줄 알았네. 그래도 연애 못하는 포스분은 왜 갑자기 날 때려 또! 대외적으로는 커피를 볶아서 카페에 납품을 하는 커피 로스팅 회사 대표입니다. 아, 카페 전직 사장에서 이제 그거를 이제 더 공부를 하셔가지고 로스팅 회사를 차리셨네. 세 번째는 소 키웁니다. <gasps> 100마리면은 진짜 진짜 부자인 거야. 제가 이제 충남 예산의 딸로서 말씀드리는데 20마리만 있어도 그 집 진짜 돈 많은 거거든요. 친구들 입장에서는 굉장한 소수자입니다. 10여 년째 바리스타 강의와 직업 훈련을 갖고, 와 근데 진짜 다양하게 투잡도 쓰리잡도 아니고 포잡이잖아요. 다섯 번째는 커피머신 설치 수리기사입니다. 아 근데 뭘 이렇게 배우는 게 빠르시고, 그니까 이렇게 배우는 게 빠르고 이렇게 다양하게 할 줄 알면 어디 가서 진짜 밥 굶지는 않으시겠네요 진짜로.
혹시 하루 24시간이 부족하지 않으세요?
와이프분이 남편분을 많이 잘 만나셨네. 보스는 결혼 말고 꼭 연애하세요. 아, 백수가 될 사람을 하는 직업 소개. 와! 그림을 이렇게 그리시는구나. 와 진짜 심도 있게 하시네. 근데 컴퓨터로밖에 할 수 없거나 아이디어 구체화되면 컴퓨터 2개를 씁니다. 우와! 와 3D 모델링도? 와 이 산업 지금 크게 될 것 같은데. 직업은 뭐냐? 개발자? 와 진짜 사람들 진짜 열심히 산다. 프리미어 프로를 다루지 못해 슬픈 도야지. 20대 후반의 고용.
뭐지?
예. 아 웨딩 영상 업체 실장이시구나. 나는 또 결혼하셨다고 이게 또 이거 올려가지고 이제 축하할 준비를 싹 드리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프리미어 프로를 다루지 못해서 다빈치 리졸브. 이건 모르겠는데 이건.
음?
와 프리랜서 사진작가. 언젠가 아구이뽀님이 결혼하게 되시다면 영상 촬영 한번 가보고 싶네요. 언젠가는 좋은 사람 만나겠지? 다이나믹한 삶을 살아가는 대학생. 화학공학과 아르바이트 하면서 화학공학과 하면 공부 잘하겠다. 편의점 위치가 특이하다면요?
음?
인천공항 편의점 아르바이트요? 저 내일 인천공항 가는데. <laughs> 일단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물류가 차원이 다르게 존나 많아요. <laughs> 죽었어! 술은 안 팔고 조금이라도 난동 피울 가게 보이는 진상 촌놈들은 항상 와 보안 요원들이 즉석에서 끌고 가기까지. 와 진짜 신기해요. 백종원 선생님을 봤대. 두 번째는 영상 편집자입니다. 영상각을 정해주는 경우도 있고 시청자들이 건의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본인이 직접 찾아서 만들어야 하는 경우엔 상당한 창작의 고통이 동반됩니다. 스트리머가 주기적으로 살아가면 좋겠지만 정말 불규칙적으로 방송을 켜는 스트리머는 최악의 상사라고도 생각합니다. 나 뜨끔하지 않아. 기습방송은 유튜브각 아니니까 괜찮잖아. 선생님이다.
5일차 된 병아리 선생님이래. 와, 첫 학교를 여학교로 배정받았으나 전체 학생 수는 많지 않았습니다. 아, 여자애들한테 난리 나겠다. 잠깐만요. 학생들이 마음을 닫고 있었는데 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고 학생들이 결국 마음을 열었습니다. 저는 멀리하고 있었지만 학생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하면 뭐 하는지 물어보고 만나자고. 여기까지 제 이야기면 마지막으로 귀여운 학생들 사진 몇 명만 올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돌아버렸니? 뭐 이거 뭘로 아카이브에 그냥 과몰입을 그냥 얼마나 하는 거야. 와, 이게 근데 진짜 개빡세다는데 이게 밤에 운전할 때가 진짜 개빡세다는데. 아침 일찍 나와서 저녁 늦게 퇴근하고 컴퓨터 앞에 앉아 게임을 하는데 그 게임은 유로트럭. 이쯤 되면 저도 제 자신이 변태가 아닌가. 아유, 현실을 사세요. 아, 현실과 같네. 다들 그 분야가 좋아서 직업이 된 사람들도 많다. 아, 오늘 너무 감사한 분들이잖아. 직업에 자부심 가지고 되는 사람 진짜 투성이다, 투성이. 흙 만지는 사람입니다. 도자기, 도예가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긍정적, 뭐 자기가 만족하면 뭐 성공한 거죠. 아, 이 친구구나! 버젓이 자기 가게가 있으면은 이미 뭐 성공했지 뭐. 2년차 편돌이. 엥? 선생님들 신분증 검사할 때 제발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난 좋은데 신분증 검사하면. 아, 참. 아, 이거 바로 그냥 방송 켜가지고 얘들아 나 오늘 술 사는데 신분증 검사를 했어 임마! 그래서 <laughs> 제 직업은 도야지. 오! 와! 돼지 키우는구나. 난 도야지단입니다 이럴 줄 알았는데 진짜였노. 졸업 예정 백수, 애니메이션 제작 회사에 동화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 친구구만. 이야, 열심히 했네, 열심히 했어. 그래도 벌써 동화교육하고 있으니까 잘 됐으면 좋겠다. 피규어 원형 작가, 응애 유튜버, 아이클레이당. 아이클레이로? 이게 된다고? 이게 된다고? 와, 근데 개 잘 만든다. 이게 어떻게 아이클레이로 만든 거람? 아, 세상에 이런 일이 해도 저보다 크신 분 아니에요 이러면? 나보다도 <laughs> 대단한 것 같아. 아, 손재주 좋은 사람들 진짜 신기하다 진짜로.
이거 보고 나니까 나 내일 가도 되는 걸까?
너는 열심히 돈 벌어주는 거였구나. <laughs> 다른 사람들도 저렇게 열심히 사는데. 열심히 살게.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